어, 포스트모더니즘에 대한 어, 지난 강의에 이어서 오늘 팔 강째인데 팔 강에서는 두 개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어, 지난번처럼 그 교재에서 어, 강의한 것에 이어서 그 포스트모던의 예술이 어떠한지 예, 여기를 이제 좀 살피고, 그 다음에는 그 모더니즘으로 돌아가서 모더니즘의 그 전반적인 논리적 측면을 다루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다룬 다음에 얼마만큼 좀 익숙해진 후에 그 포스트모더니즘 시대의 그 기독교 신학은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 방향과 관련한 쪽으로 해서 결론을 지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교재에 나온 포스트모던과 예술에 관련된 내용을 우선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육십육 페이지를 보십시오. 육십육 페이지부터 다룰 중간부터 포스트모던 예술 다룰 텐데 거기 보세요. 포스트모던 예술, 포스트모던 건축학은 이십 세기 지배적인 모던 건축의 원칙들을 거부하는 것으로부터 생성되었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모두에게 해당되는 어떤 실용성 내지는 보편적인 모두에게 이제 해당되는 아, 이런 쪽에서 건축을 진행했는데 이제 그것에 대한 거부로서 이제 포스트모던 건축이 나왔다는 것인데, 여기에 그 포스트모더니즘은 유사한 방식으로 예술 세계에서 감지돼요. 예술 세계에서도 그 비슷한 게 나타나는데, 그 우선은 어, 육십구 쪽에 그 가운데를 보시면 이거부터 보시죠. 이러한 과격한 포스트모던 비판의 예는 사진작가 세리 레빈의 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다. 한 전시회에서 레빈은 워커 에반스나 에드워드 웨스톤과 같이 잘 알려진 작가들의 사진 예술 작품을 재촬영하여 그것들을 그녀 자신의 것으로 전시하였다. 자, 이렇게 되면 말이죠. 만일에 원작가의 그 작품을 그대로 와서 전시하면 그건 문제가 되죠. 도용이 되고 법적인 문제가 될 텐데, 그걸 그대로 촬영을 했단 말이에요. 다시 재촬영해서 어, 내걸면 그거는 원작을 도용했다고 보기 어려운 거죠. 어쨌든 그 어느 작, 사진작가가 촬영한 거니까. 이렇게 되면 그것이 그 원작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가 생기게 돼요. 자, 거기 봅시다. 이제 이렇게 작품을 도용한 그녀의 행위를 우리는 단순한 표절이라고 분류하기는 어렵다는 점은 분명하다. 이러한 작업을 통해 그녀가 하려고 했던 것은 누군가의 작품이 그녀 자신의 것이라고 사람들이 믿도록 속이려는 것은 아니었다. 오히려 원작과 그것을 공개적으로 재제작한 작품의 차이가 어떤 것인가를 알아내도록 하려는 의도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거 내 거라고 거짓말 하려는 의도가 아닌 건 분명해요. 그러면서도 그 원작이 가지고 있는 그것과는 다른 뭔가를 제시하려고 하죠. 그게 이제 그 예술에서도 어, 예, 뭔가 이제 이전에 생각하지 않았던 뭔가를 이제 하려는 건데, 다시 육십육 쪽으로 가보세요. 조금 전에 봤던 그 다음에 모던주의자들의 건축은 당시에 선행된 건축 양식의 모든 자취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했다. 그 모던 건축에서부터 일단 벗어나려는 듯한, 아, 그게 우선이에요. 자, 클레멘트 그린버그와 같은 예술 이론가들은 유사한 용어로 모던 예술을 규정했다. 모더니즘은 그것이 벗어나려고 하는 것을 일소하기 위하여 자기 비판의 자세를 가짐으로 이루려고 하는 것을 수행해간다. 이게 뭐냐면 그 <clears throat> 조금 더 보고 말씀을 드리죠. 또한 모던 예술가들도 그들이 추구하는 예술의, 예술의 순수성을 견지하기 위하여 이런 종류의 자기 비판을 도입한다. 그리하여 예술에서의 모더니즘의 표현은 건축학에서의 그 표현과 같이 가치의 일면성을 추구하는 어, 특성을 따른다. 모던 시대 예술의 큰 강점 가운데 하나는 형식에 있어서 통전성을 추구한다는 점이다. 어, 그러니까 가치의 일면성, 그 <clears throat> 모두에게 해당되는 가치, 아, 그게 모더니즘적 가치가 되죠. 어, 그래서 그, 그런 가치를 흔드는, 아, 그것이 일차적인 이제 포스트모던의 작업이 돼요. 예를 들어서 그 좀 이따 이제 영화 이야기가 나오긴 할 텐데, 예를 들면 말이죠. 그 예전에 우리나라에 그 얼마 전에 유행했던 그 영화 중에 그 국제시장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그 국제시장에는 어, 그래도 한국 사회가 이제까지 오는 가운데 그 아버지의 역할 같은 그것을 부인하기는 어렵지 않느냐, 아, 이런 메시지 비슷한 걸로 그 고난의 시대를 한가운데에서 견디어오면서 오늘날의 한국을 이룬 그 주인공 위치의 아버지라는 인물을 어, 거기다 이렇게 그 배역을 거기다 위치시켰는데, 그거 전반적으로 뭐 무시하기는 어렵죠. 어, 근데 이제 여러 가지 그 어려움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그 이전에 우리가 뭐 군사 독재다 뭐다 해서 그것도 사실은 아버지의 배역이거든요. 옛날 가정에서 아버지는 뭐 독재자고 아버지가 뭐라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숨죽이고 뭐 그랬던 시절들이 있었는데 요즘은 뭐 그렇지는 않겠죠. 그래서 에, 그러한 식의 국제시장 같은 그 아버지가 이끌던 그 가치의 일면성 같은 것을 보다 더 어, 아버지의 그 뭐라 그럴까, 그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이라든가 소중함이 좀 소홀히 여겨지는 시대에 우리가 잊혀져가는 그것을 다시 되새, 되새기는 그 어떤 그 모두에게 해당되는 그런 메시지, 가치, 에, 이런 것을 이제 다시 되살려준 측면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웰컴 투 동막골 이런 그 영화를 보면 이제까지 알고 있던 것을 흔들어 놓는 그런 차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북한이 그 공격해 와서 이렇게 육이오가 일어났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육받아온 거에 대해서 어, 그 내용을 보면 미군도 나오고 어, 국군도 나오고 그 북한 인민군도 다 나와서 어느 동막골이란 마을에서 만나게 되는데, 예전 같으면은 초등학교 때 뭐 반공교육 같은 거는 그 인민군에 대한 일차적인 이제 그 안 좋은 이미지와 적대감, 그리고 미군은 우리를 도우러 왔고 우리보다 잘 살고 뭐 이런, 이런 개념이 있고, 어, 국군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근데 거기에서 조금씩 바꿔놨어요. 그 국군은 일반적인 이미지보다 탈영병으로 나와서, 그리고 그 북한군은 오히려 그런 대로 괜찮은 듯한 그 배역을 거기다 심어놨어요. 그리고 미군도 역시 약간 별로 좋지 않은, 그러니까 그 미군이나 북한군이나 한국군을 비교해 볼 때 오히려 북한군을 좀 더 멋있게 낭만적으로 묘사해 놓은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되는 가운데 그 어떤 전쟁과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있어서 전에는 싸웠는데 뭐 합력해서 뭘 할 수도 있고, 이전과 다른 생각을 뒤집어 놓는, 그 이전에 막연히 가지고 있던 어떤 육이오와 이후의 어떤 사상이나 이런 문제에 있어서 사람들이 생각해온 것과는 전혀 다른 뭔가를 흐트러 놔요. 아, 이런 것들이 약간 그 포스트모더니즘식의 어프로치가 될 수 있어요. 에, 그러니까 이제 물론 이제 포스트모던 쪽에서는 흐트러 놓고 어, 뭔가를 제시하지는 않은 셈이죠. 흐트러 놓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영화를 보고 나면 뭔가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 정도까지는 가는데 그 더 이상은 아니죠.
에, 그래서 이제 그 흐트러 놓는 자체가 아, 그 다음 뭔가를 만들어내기는 못한 것 같고, 흐트러 놓은 것이 제대로 한 거냐 아니냐도 가치 판단이 쉽진 않은데, 어쨌든 이전에 가지고 있던 그 오직 하나의 가치가 과도하게 강조되었지 않느냐, 지나치게 그 하나의 가치가 아, 너무 그 어떤 권력을 너무 휘두르지 않았나 하는 차원은 있는데, 그것 자체를 해체해서 없애는 듯한, 그것을 범죄시하는 듯한 문제로까지 막 나가는 것은 어, 과격한 좌파적 어, 그런 흐름이죠. 그래서 그 포스트모더니즘이 등장할 때는 그 내용에 글 쓰는데 보면 국가를 범죄시해요. 국가는 합법적 폭력단체 비슷하게 나와서 국가나 대통령이나 이제 그 이런 공무원이나 권력 있는 사람을 거의 그 감옥 안에 있는 범죄자보다 더 나쁜 사람 비슷하게 묘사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에, 그러니까 이제 물론 그러던 사람들이 권력 잡으면 또 이제 엉망이 되고 하는 게 뭐 요즘 현실이긴 하겠죠. 어쨌든 간에 그 기존의 가치의 일면성을 흔들어 놓는 그런 차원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육십칠 쪽의 두 번째 단락, 이와는 반대로 포스트모던주의자들의 예술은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것과 배제하는 것 사이를 연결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벗어나려는 경향을 가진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것은 양식의 다양성 혹은 가치의 다면성을 받아들인다. 이것은 모더니즘이 추구하는 순수성보다는 혼합성을 선택한다. 그러니까 순수성도 순수를 강조하는 순간에 순수하지 못한 걸 정죄하고 공격하는 듯한 차원이 있다는 그런 점을 강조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혼합성 자체가 본래적인 거다. 순수한 거는 뭐 그 어찌 보면은 그 순수, 자기 외에 다른 것들 위에 군림하고, 어, 또 자기 우월과 그런 걸 통해서 폭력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걸 강조함으로써 혼합 자체를 그 원래 있던 것처럼 얘기하는, 에, 그러니까 이제 사고방식이 복잡해지죠. 에, 그러니까 전통적인 윤리도덕을 흐트러 놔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그 니체 같은 사람이 포스트모던의 원조처럼 보고 있죠. 이런 식으로 가면은 동성애 같은 거는 별 문제가 안 될 것처럼 주장하게 되죠. 그러니까 전통적인 윤리도덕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많은 포스트모던 예술가들은 다양성을 어, 전형적으로 병렬이라는 포스트모던 기법과 결합, 그러니까 다양성과 병렬 그 자체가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종교다원주의 같은 것도 당연한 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그들이 예술 세계를 구현하면서 선호하는 양식 중에 하나는 꼴라주 기법이다. 좀 비판적으로 얘기하면 꼴라주라는 건 앞에 씨오엘 붙으면 뭐 다 함께 모두 이런 거거든요. 뭐든지 갖다 붙이는 게 꼴라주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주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아무거나 갖다, 갖다 놓고 만드는 게 꼴라주 기법인데, 근데 이제 전통적인 예술은 그런 게 있잖아요. 하다못해 이제 추상화를 그리더라도 추상화 그 아무나 막 발바닥으로 그리는 게 아니죠. 그 전통적인 그 스케치와 이런 걸 다 마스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해야 추상화라고 하는 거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아무렇게나 그래서 그걸 추상화라고 하지는 않아요. 근데 꼴라주라는 것도 좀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그 꼴라주 같은 것들을 어떤 순수 예술가들은 나름대로 꼴라주를 하면 또 예술성이 있을지 모르는데, 그냥 꼴라주가 이제 마치 어떤 진리의 터전처럼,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창세기로 얘기하면 아예 그 공허하고 혼돈하고 뭐 이런 것들 자체를 진리처럼 여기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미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그들이 예술 세계를 구현하면서 선호하는 양식 중 하나는 꼴라주 기법이다. 사실 몽타주 기법의 아리스토텔레스라고 불렸던 자크 데리다는 꼴라주 기법을 포스트모던 담론에 있어서 주된 양식으로 간주했다. 그래서 그 데리다 같은 사람도 아주 중요한 그 포스트모던 사상가죠. 아, 그래서 꼴라주에 대해서 뭐 왜 그래야 되는지 뭐 이런 이유는 없어요. 자, 밑에 꼴라주 기법은 보는 사람을 자연히 그 작품의 의미로 끌어당기고 그 자체가 갖는 본래의 이질성을 그 의미가 이끌어내는 것이 단일한 것도 아니고 고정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본래의 이질성. 그러니까 사실 어, 그런 게 있어요. 본래 이질성이라는 포스트모던 해체론적인 의미를 가지고 뭔가를 해서 권력자가 되면 그 다음에는 또 그들 자체가 단일한 자기 권력을 추구하는 건 약간 역설적인 건데, 근데 그, 그, 그들이 그게 뭔지 모르죠. 아, 그걸 가지고 권력 투쟁해서 깨트리기는 쉬워요. 뭐든지 깨트리기는 쉬워요. 근데 이제, 아, 그걸 다시 예, 뭔가를 만들어내는 건 어려운데, 일단 깨트리는 데는 그 모두가 동참하는 것 같은데, 에, 지금도 그, 또 극단적인 얘기로 하면 포스트모던의 그 일차적인 작업은 해체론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말하면 이제 그 폐기물 공사업체 같은 오래된 건축을 허물어서 새로 짓겠다는 폐기물 업체 같은, 그러니까 깨트리고 부수고 폐기물을 만들어서 가져가는데, 사실 그렇게 일반적으로는 어, 폐기업체들은 새로운 건축을 위해서 그 폐기하는 거라고 봐야 되는데, 그 포스트모던 쪽에서 다시 일으키는 쪽에는 아직 관심 가진 건 아니에요.
에, 그래서 이제 그 예술 자체도 그 뭔가로부터 해방을 부르시긴 하는데 벗어나기만 하면 다 좋은 거냐? 그럼 이제 아이들 가출하기만 하면 다 되는 거냐? 아, 어린애 감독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다 되는 거냐? 그게 아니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어, 자, 그 밑에 이것은 이미지를 병치시켜 놓고 그것을 보는 사람들 하여금 끊임없이 그 안에 담긴 새로운 의미를 찾아내도록 초, 초대한다. 그 밑에 박스에 있는 거, 본질적으로 포스트모던 예술은 배제하거나 복원하는 특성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대상 너머에 있는 상황, 경험, 그리고 지식의 모든 영역을 자유롭게 참여시키면서 종합하는 특징을 가진다. 단일의 완성된 경험을 추구하는 것, 이것은 모더니즘이죠. 달리 포스트모던 대상은 폭넓은 상태에 이르려고 하며 수없이 많은 액세스 포인트를 해석하며 해석적 반응의 무한성을 허용한다. 해석적 반응의 무한성을 허용한다 하면서도 그 이 움직임 자체는 상당히 그 뭐랄까, 아, 역동, 그 실제로 행동으로 나온 포스트모더니스트들은 그 자기들의 중심에 서면은 어떤 그 외의 무한성은 허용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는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이 지니는 한계를 안으면서 예술적 병치는 종종 이것저것 모아놓은 파스티쉐, 에, 번역을 그대로 하면 잡동사니, 뒤범벅 이런 뜻이에요. 고급 문화와 엠티브이나 비디오 등과 같은 대중문화 상황 모두를 도입하려는 이러한 책략의 목표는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일치하지 않는, 심지어는 객관적 의미를 인식하는 데 의문을 갖게 하는 상호 충돌 이미지들을 통해 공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그, 이런 쪽에 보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그 서구 사회가 유지해온 그, 어, 고급스러운, 고급이라는 게 좀 그렇지만 깊이 있는 음악이나 이런 것들은 거부하게 돼요. 아, 그래서 이제 고전적인 그 우리가 이제 클래식으로 알아온 그런 것들은 좀 여기서는 소홀히 여겨지게 되겠죠. 자, 혼성화에 서로 연결되지 않고 조화되지 않는 디자인은 화려한 색깔 체계, 일치되지 않는 조판 등과 함께 전위예술 세계를 넘어서 책 표지, 잡지 표지, 그리고 대중광고 등과 같은 일상의 삶의 영역으로 이제 이동해 간다. 포스트모던 예술가들은 양식의 다양성을 아, 단지 주의를 끌기 위한 수단으로 보지 않는다. 그것은, 그것이 가지는 매력은, 어, 음, 어, 거기, 에, 그, 줘봐. 에, 잠깐 소리가 나서 죄송합니다. 매력을 끌기 위한 것보다, 아, 이거 죄송합니다.
훨씬 어, 깊은 차원에서 주어진다. 그것은 보다 어, 포스트모던 자세와 어, 어, 관습과 규범적인 전통에 의존해온 modernity가 가진 힘에 도전하려는 욕구의 일부분이다. 그 어쨌든 간에 그 조금 더 깊이 있게 포스트모더니즘을 그 추구해 가긴 해야 되겠지만, 일차적으로 우리가 그 접하게 되는 것은 그 modernity와 기존의 가치에 대한 그 도전적인 해체적인 그런 힘들이죠. 자, 그 다음 포스트모던 예술가들은 모던주의자들이 개별 작품이 지닌 양식의 통전성에 강조점을 둔 것에 대해 도전한다. 그러니까 어떤 그 모더니즘에 대한 도전이 이런 것으로 나온 거고, 그 다음 또한 모던주의자들이 개별 예술가들의 예찬에 대한 그들이 본 것을 하찮은 것으로 폄하한다. 그러니까 이전에 그 모더니즘 시대에 존중받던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하찮은 것으로 폄하하고, 그 다음에 이미 존재하는 이미지에 대한 분명한 몰수, 인용, 발췌 그리고 반복 같은 방법을 통해서 그들은 새롭게 뭔가를 창조하는 주체에 대해 그들의 창작을 공격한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전 시대의 이것들을 전반적으로 그, 자, 이런 에, 모더니즘과 포스트모더니즘 사이에 시대를 가르게 하는 그 큰 일들이 일, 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서구 세계가 온 그 서구 이외의 세계를 지배하고 어찌 보면 그 지나칠 정도의 일방적으로 그 서구 위주의 세계를 만들어 가다가 결국은 일, 이 차 세계대전은 자기들 안에서 자기들끼리 전쟁을 통해서 스스로 주저앉으면서 그 서구 일방적인 시대 다음 시대가 이제 뭐 포스트 모더니즘 후기 아니면 탈모더니즘 시대, 이래서 이제 포스트 모더н 시대라고 하는데, 어 그러니까 이제 일단 예전에 서구 일방적인 서구가 만들어 놓은 모든 문화에 대한 거부, 거기서부터 벗어나는 거, 어, 총동원한 여러 가지 논리와 방법과 이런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전부 파괴적인 것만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건축에서 나온 것처럼 그 규격화돼서 모든 건축의 가치가 어떤 집값에 의해서 어, 움직여가는 현 세태는 사실 문제가 있는 것이죠. 에, 실제로 인간을 위한 집이기보다는 이 경제 위주의 흐름 속에서 그 인간의 거주 문명도 오히려 그 인간이 규격화된 그 틀 안으로, 그러니까 시멘트 그 규격화된 방 안으로 들어가서 인간이 맞춰가야 되는 뭐 이런 것으로부터는 좀 달라져야 된다, 이런 메시지는 충분히 수긍이 가는데, 그 모더니즘에 대해서 과도하게 어떤 폐기, 거부 그 대상으로만 삼는 건 좀 지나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서구를 과도하게 거부하다가 아, 결국은 서구가 먼저 이제 받아들이게 된 그 기독교 복음, 먼저 기독교 국가들의 문화 그 전부 자체를 어떤 거부와 폐기 대상으로 삼게 되는 아, 이런 문제는 에, 좀 자제할 필요가 있는 것이고, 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어, 삼위일체 하나님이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것도 많은 그 종교다원적 요소 중에 하나인 것처럼 폄하하는 이런 거는 이제 그런 걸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포스트모더니즘 시대에 에, 성서적 하나님, 그 유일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아, 이 신학과 신앙의 방향을 어떻게 우리가 그걸 감지해 나가느냐, 뭐 이게 이제 이 과목의 의도가 되는데, 그래서 우선은 에, 포스트모던의 다양한 측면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전에 에, 그 이전에 그 왜 이들이 거부하게끔 어, 그런 모더니즘이라는 시대가 있었는지를 에, 다시 알고, 또 포스트모더니즘을 알고, 이걸 몇 번 해가면서 결국은 우리가 그 기독교적인 길을 모색해가는 것이 에, 이 방향이 될 겁니다. 이, 이 교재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는 그 모더니즘에 관한 내용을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